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한화, 네덜란드서 중국산 태양광 특허 침해 제품 수출 막아 차세대 태양광 소재 개발에 속도내는 한화큐셀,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내용은 한화큐셀이 네덜란드서 중국 태양광 특허 침해 제품에 대한 수출을 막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독일의 그 법원에서 특허를 침해했다라는 결론을 냈어요. 그러면서 이것의 수출을 막았는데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화큐셀은 네덜란드 로테르담 항구에서 세계 1위 태양광 업체인 론지솔라의 태양광 모듈 수출을 막았습니다. 지금 보면 모듈 수출이라고 그랬잖아요. 태양광 모듈 자체가 이 태양광을 만들기 때문에 이 모듈을 수출을 막는다? 이것은 중국의 야심에 제동을 거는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현재 그 파리 기후협약이죠. 파리 기후협약을 통해서 태양광이 많이 수출이 되고 있는데 이게 완전히 제동이 걸리고, 미국에서도 지금 제동이 걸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유럽에서도 제동이 걸리는 이러한 상황을 일단 보면 됩니다. 7월 8일 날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의하면 한화큐셀이 로테르담에서 론지솔라 태양광 모듈이 해외로 유통되는 것을 저지했다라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한화큐셀이 론지솔라의 태양광 모듈 판매에 제동을 건 이유는 론지솔라의 제품이 한화큐셀 태양광 모듈 기술인 퍼크 기술을 침해했기 때문이죠. 이 퍼크 기술에 대해서 그 독일 정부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말하자면 기술력의 인정을 받은 거죠. 퍼크는 태양광 모듈 후면에 반사막을 삽입해서 태양전지의 효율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기술이죠. 이 기술을 이용을 하지 않으면 태양광의 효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을 벗어난 일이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큐셀이 먼저 개발을 했고 이것을 그냥 무단으로 써버린 거죠. 지금 이 배경이 되는 것은 중국 업체와의 특허 소송에서 한화큐셀이 승리했기 때문인데요. 한화큐셀은 작년 2020년 6월 달에 독일의 뒤셀도르프 지방법원에 중국 업체인 론지솔라, 진코솔라, REC를 상대로 한 제소한 특허 침해 소송 1심 공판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공판의 승소로 인해서 이들 3사, 론지솔라, 진코솔라, REC가 한화큐셀의 특허를 침해했다고 완전한 판결을 받게 된 것이죠. 한화큐셀은 태양광 산업의 건전한 기술 경쟁과 혁신 가치를 높여서 업계 내 건전한 연구 경쟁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2019년 이 소송을 제기하였고, 2019년도에 이 소송을 제기하였고, 이후 1년 3개월 만에 1심에서 한화큐셀의 손을 들어준 것이죠.
뒤셀도르프에서는 1심 승소로 중국 3사가 독일 내 판매 금지는 물론 2019년 1월 30일 이후에 독일에서 3사의 제품에 대해서 전량 수거하는 결정이 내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독일 내에서 판매가 완전 금지예요. 이것 때문에 네덜란드에서 잡혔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잡혔다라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것이 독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네덜란드라고 하면 독일하고 붙은 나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번 판결에서 중국 태양광 업체 특허 침해 소송건은 독일 외 유럽 지역에서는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독일 내로 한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중국에서도 특허 유효 결정을 받는데 한화큐셀은 중국 태양광 제조사 론지솔라가 중국에서 제기한 한화큐셀 셀 기술 특허 무효 심판에서 특허 유효 결정을 받으면서 중국에서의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자, 지금 론지솔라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론지솔라죠. 론지솔라가 자국에서 중국에서요. 자국에서 제기한 무효 심판입니다. 셀 기술에 대한 퍼크에 대한 무효 심판인데 중국에서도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버린 거죠. 론지솔라가 지난 2019년 7월과 8월에 자국인 중국에서 중국 국가지식산권국 전리국 복심과 무효 심리부에 한화큐셀이 중국에서 보유한 실리콘계 고효율 셀 기술인 퍼크셀 관련 특허 두 건에 대한 무효 심판을 제기를 했으나 2020년 11월 초에 해당 기관은 한화큐셀의 특허가 유효하다고 한화의 손을 들어줘요. 여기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퍼크셀 기술이에요. 퍼크셀 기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태양광 그 기판 뒤에 칠해서 그 효율을 높이는 기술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중국에서의 판매는 어떻게 중국에서의 이러한 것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무효화 시키려고 했었는데 이 시기를 보면 알아요. 이 시기가 2020년 11월이잖아요. 2020년 11월이고 이것에 대한 그 이야기가 나왔던 게 2019년도 7월하고 8월이에요. 이때 당시가 어떤 거냐? 독일에서의 심판을 져버린 상황 후에요. 독일에서 심판을 후에서 이제 중국에서의 지렛대를 사용해서 전 세계적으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져버린 거죠. 이 결과 두 건의 특허를 기초로 한 한화큐셀은 전 세계 퍼크 생산량에서 가장 비중이 큰 중국 내에서의 지적재산권을 보유받게 됩니다. 이 가장 큰 이유는 트럼프 행정부 때 중국을 막 밀어붙였잖아요. 막 밀어붙이면서 우리 지적재산권에 대해서 인정해 주기 바래. 이 결과가 나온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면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도움을 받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에서 특허 무효 심판을 제기한 론지솔라는 원래 반도체 웨이퍼를 생산하던 업체였습니다. 그런데 2004년 중국 에너지 정책 발표 이후에 대규모의 정책 지원을 받아 태양광 웨이퍼를 개발하기 시작했고 생산을 시작한 지 이래로 전 세계 웨이퍼 시장의 38%의 점유율, 그리고 단결정 태양광 모듈 제조의 17% 이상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태양광 제1위 업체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론지솔라는 웨이퍼와 태양전지 모듈에 걸쳐서 약 260여 가지의 특허권을 획득하고 있으며 기술 인력만 해도 약 1,700여 명에 달하며 전체 매출액의 5에서 7%를 R&D에 투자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중국 내에서도 그리고 세계에서도 최고의 그 웨이퍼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런 론지솔라를 한화가 제품 수출을 막게 된 것이죠. 네덜란드 현지 매체에 따르면 한화큐셀이 네덜란드 법원 법률 가운데 화물 압류 보존 조치라는 그 법률이 있나 봐요. 이것을 신청했기 때문에 네덜란드 당국이 빠르게 론지솔라 태양광 모듈을 확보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 관계자도 한화큐셀 특허를 시행되고 있는 시장에 론지솔라의 제품이 유통되지 않을 것이라는 증거가 확인이 되면 론지솔라 제품에 대한 압류 요청을 해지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한화큐셀 특허가 시행하고 있는 시장이 어디예요? 독일. 독일에 론지솔라 제품이 유통되지 않을 것이라는 증거가 확인이 되면 압류 요청을 해지할 것인데 독일 한 곳만 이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독일하고 프랑스에서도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이미 뒤셀도르프에서 특허 침해 소송 3사를 통해서 론지솔라나 REC의 그 소송을 제기했지만 다른 회사에 또 특허 침해 소송을 냈죠. 한화큐셀은 2021년 3월 12일 날 중국 3사 외 중국 아스트로너지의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중국 3사와 같은 퍼크 기술이죠. 프랑스에서도 동일 특허 기술 보호를 위해서 론지솔라와 론지솔라 프랑스 유통사를 대상으로 특허 침해 소송을 또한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나라 독일, 프랑스, 그리고 영국까지만 하면 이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입니다. 한화큐셀이 차세대 태양광 소재 제품 개발을 속도를 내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한화큐셀은 최근 페로브스카이트의 유무기 소재 담당 경력 직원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양광의 소재는 실리콘이죠. 그런데 최근에 새로운 소재로 페로브스카이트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기물과 유기물을 섞어서 만드는 페로브스카이트는 전기 전도성이 높은 결정 구조를 갖추었죠. 실리콘 태양전지보다 저렴하고 그리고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어서 차세대 태양광 소재로 꼽히고 있는데 왜 이게 사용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다만 이 문제는 수분과 열 등 외부 환경에 취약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 상용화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페로브스카이트에 달려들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차세대 에너지로서의 태양열 발전이 등장을 하면서 세계 정부와 에너지 기업들이 페로브스카이트 기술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는 2020년 8월 차세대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연구 개발에 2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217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에서는 옥스퍼드대 연구진이 창업한 옥스퍼드 PV가 페로브스카이트 실리콘 하이브리드 전지 효율을 높이는 연구를 하고 있죠. 말하자면 지금 대세는 실리콘이죠. 여기에 페로브스카이트가 결합한 하이브리드 전지 효율을 높이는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밖에도 폴란드 사울 테크놀로지스, 그리고 중국의 선테크와 트리나 솔라 등 업체들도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효율성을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한화큐셀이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지난해인 2020년 말 성균관대, 고려대, 숙명여대, 충남대, NCD, 야스, 대주전자재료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광 셀, tandem cell 개발을 나서고 있습니다. 이들이 개발하고 있는 tandem cell은 기존 실리콘 태양광 셀 위에 페로브스카이트를 쌓는 형태예요. 그래서 실리콘 태양광 셀과 페로브스카이트 기술을 결합한 말하자면 하이브리드 태양광 전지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실리콘 태양광 셀보다 효율을 높이는 것이 지금 목적입니다. 지금 페로브스카이트와 같은 경우는 물과 열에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것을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이브리드로 지금 만든다라는 거죠. 앞으로 3년간 연구를 통해서 원천 기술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회사 관계자도 2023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는 한화큐셀이 로테르담 항구에서 론지솔라의 제품의 수출을 막아버렸다. 묶어둬 버렸다. 이들 제품이 독일에 판매되지 않는다고 확정이 될 경우 이것은 풀어주겠다. 그런데 대부분 독일로 많이 가겠죠. 그리고 또 페로브스카이트 기술에 뛰어드는 세계 각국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